자, 해피하우스입니다. 구월 십사일 나스닥 시장 한번 보겠습니다. 아, 나스닥은 초저녁에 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일일이삼공부터 일일이오일까지 매수가 한 팔십 틱 정도 파동 나왔고요. 어, 시황적으로 시장을 보면 음, 십칠일날 에프오엠씨 금리 결정을 앞두고 시장이 왔다 갔다 하는데 <clears throat> 오늘 장은 초저녁에 파동이 나왔고, 어, 현재도 매도보다는 저점 매수가 좀 더 유리한 구간에 돌입해 있습니다. 어, 미국장이 시작하고 일일이오일 이거를 돌파하는지 아니면 밑으로 빠진지 봐야 되겠는데요. 현재 시장은 만 천이백에 어, 심리적인 지선으로 지금 만들어 놓고, 어, 자꾸 올라가는데요. 열 시 반에 움직임 보면서 시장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 시 이십일 분이네요. 어, 일단 차트상으로 보면, 어, 일구칠 지지하고 일구칠하고 이삼공 박스에서 미국장이 시작할 무렵 되니까 이삼공 박스를 뚫고 양봉을 뽑고 지금 올라가는 패턴이에요. 제가 아, 일전에 말씀드렸지만 오늘은 현재는 매도보다 매수가 좀 더 유리한 시장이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clears throat> 열 시 반에 흐름 보고요. 뭐 저점이 어디서나 어디서 올지 모르겠지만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제 미국장 시작하니까 좀 보겠습니다. 일단 눈으로 봤을 때는 어, 이삼공 지지, 또 이삼공이 무너지면 그 아랫단 차트상에 일구칠이니까 뭐 이빵빵 근처겠죠. 거기가 일단 저점으로 보이니까 기다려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현재로는 일단 이삼공, 일일이삼공이죠. 그걸 일단 지지하고 있는데요. 이삼공을 지, 지지하며 이오일까지 다시 상방으로 갈 가능성이 많아요. 미국장 시작하면 바로 튀는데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오일은 찍었네요.
지금 눈으로 보면 이삼공, 이오일 박스예요. <clears throat> 고공권에서 행진하기 때문에 어정쩡하게 들어가기가 좀 그렇습니다. 바로 치우가네요. 하여튼 나스닥은 엄청 실이 세. 여러분들 매도 치면 죽는 장이네. 우리가 원하는 저점 안 주면 패스 and 관망. 일단 힘겨루기 하는데 지켜봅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이삼공에서 이오일 박스 파동 나왔고요. 이제 지금부터 움직이는 게 진짜겠네요.
미국장 시작하고 한 삼십 분, 한 시간은 변동이 워낙 세가지고 가급적이면 좀 지켜보는 게 좋, 좋습니다. 이삼공을 안 깨네요. 지금 보니까. 자, 이삼공이 깨졌다 말았다. 시장에 지금 공중에 붕 떠 있어갖고 들어가기 어정쩡해요 지금 여러분들. 들어가면 이거 못 견딘다고. 파동이 하도 급살맞게 움직여서. 아, 가긴 갈 것 같은데 더럽게 흔드네. <clears throat> 가면 일단 이삼공을 안착해야지 위로 가는 힘이 있어요. 이삼공이 밀려버리면 다시 한번 밀렸다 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좀 지켜보는 게 좋겠네요. 자, 일단 이삼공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아, 원하는 자리를 안 주네요. 제가 지금 기다리는 자리는 뭐 이빵빵 근처 잠깐 찍었는데 이빵빵이나 그 아랫단 뭐 일구칠 뭐 그 자리 기다리는데 안 오네요. 기다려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정신이 없네, 제기를. 안 주네. 그냥 가네. 아, 자식들. <clears throat> 시장이 <clears throat> 죽을 것 같지가 않아요. 일단 이렇게 되면 이오일 근처가 매수 타점으로 바뀝니다. 여러분들.
이칠공이 저항인데 그걸 뚫어보고요. 매수는 이오공, 이육공, 어, 이오공, 이오오 근처에 들어가시고 대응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이오팔 뭐 그 자리 아직 오지도 않았어요. 그냥 갈 것 같네요. 삼이팔까지 가려고 지금 폼을 잡고 있는 것 같아요. 안 주네요. 자, 매수는 이렇게 되면요, 여러분들 팔공팔이 근처에 매수가 들어가게 됩니다. 알았죠? 팔공팔이 들어가시고 손절가 칠십 보시고 목표가 삼빵빵까지 봐야 됩니다. 빨리 움직여서 잘 대응하셔야 됩니다.
자, 팔십칠, 뭐 팔십 그 근처 보시면 됩니다. 단타로 대응하시더라도 추세선을 뚫어놨기 때문에, 그쵸? 진입하신 분들은 단타로 일청하셔도 되고요. 좀 더 보시고, 어, 어딥니까? 삼빵빵 근처 단타는 한번 청산해 주면 좋습니다. 자, 슈팅 나오네요. 매수하신 분들은 구십칠 돌파하면서 일청하시고 후딱후딱 청산해야 됩니다. 워낙 빨리 움직여서. 자, 삼빵빵 왔죠? 일청. 빨리 움직여서 타점을 제가 레인지로 드린 거니까 여러분들 이해하시고요. 장기 추세선 돌파하는 자리가 팔십이기 때문에 그 뭐 팔십칠, 팔십오 그 라인에 들어가야 됩니다. 들어갔어요. 일청은 삼빵빵 도-, 근처에서 일청했고요. 나머지는 삼, 어디까지 봅니까? 나머지 목표가는 삼이육, 삼이육까지 보겠습니다. 아이고, 왜 이래. 자, 일청은 했고요. 선생님, 매매는요, 순발력이에요, 순발력. 어떤 지지선을 돌파해서 가면 그 구간에서 따라가야 되고, 밀리면 따라가서 매도를 쳐야 되고, 그 어정, 어영부영한 자리에 들어가면 흔들려서 안 돼요. 제가 화면상 장기 추세선이 어디죠? 여기죠? 이칠오 부근이죠? 그쵸? 이거 돌파하면서 팔십 근처, 뭐 팔오, 팔삼, 뭐 그 근처에 매수 따라가야 된다 그랬습니다. 일청은 삼빵빵이고, 목표가는 삼이육, 더 가는 건 남 주고, 삼일육까지 한번 가나 보겠습니다. 눌렀다고 할지 그건 모르겠지만 일단 파동의 목표는 거긴데요. 일단 단기로 삼일공 근처가 한번 누르는 자리에서 제가 조금 우리가 우리 원하는 자리에 못 들어갔고 따라가는 매매를 했기 때문에 삼빵빵 근처에서 한번 청산하라고 그런 겁니다. 일공 밟고요. 삼일육까지 가나 보겠습니다. 어, 거기가 제가 보는 오늘의 일단 뭐 목표가인데요. 뭐, 뭐 삼일공도 좀 저항이 있기 때문에 그 근처에 한번 일청한 것도 좋고요. 롱포들은 어, 익저가 잘 걸고요. 어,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삼일공 자리가 좀 센 마디 자리라서 조금 힘겨루기가 있네요. 여기 추격하는 자리는 아니에요. 우리가 추격했던 자리, 추격이보다 따라갔던 자리가 이팔공 돌파할 때 따라가가지고 일단 짧게 상빵빵 근처에서 일정하라 그랬고요. 우리가 원하는 자리가 안 와서 조금 따라가는 매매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단기로 대응하실 분들은 일 차 구간에 청산하는 것이고요. 다계약자분들은 익저가 걸고 목표가까지 가는 것이고, 그렇게 대응해야지 여러분들이 좀 안전하다, 아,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삼빵빵하고 삼일공에서 지금 힘겨루기가 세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아, 저기 뭡니까, 미장 시작하기 전에 오늘은 매도보다 매수가 유리한 날이라고 말씀드렸죠. 좀 흐름 보겠습니다.
여기서 바로 삼일공을 돌파 못하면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밑으로 흘러내려요. 지금 최종 목표가가 삼일육인데 삼일공 근처에서 지금 약간 버벅거리는 것 같아서 제가 아까 삼빵빵 돌파할 때 일 차 청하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clears throat> 일단 이팔공 뚫고 나서요, 어, 삼일공까지 갔다 다시 이구공에서 눌림받고, 어, 삼빵빵에서 지금 와리가리 횡보하는데 일단, 어, 삼일공 돌파하고 삼일육까지 가나 한번 지켜보도록 합니다. 현재 보시면, 어, 우리가 제가 아까 들어갔던 자리가 이팔공 뭐 이구공 근처였죠. 자, 목표가 삼일육 도달했습니다. 롱포들은 목표가가 삼일육이니까요. 뭐 삼이공 근처부터 잘 청산하시면 됩니다. 삼이이 찍었네요. 이리고 또 전일 고점 삼오육까지 let's go 해버리면 할 말 없는 거고, 이제 그건 보유자의 영역이에요. 어. <clears throat> 딥다 흔드네. 그쵸? 고점 부근의 저항선이기 때문에 딥다 흔들어요. 여기는 추격하지 마시고 보유자의 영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요번 파동에서 어, 매수 들고 계신 분들을 잘 청산하시면 되겠네요. 자, 삼일육 목표가 가나 보겠습니다. 목표가 근접해서는 적당히 알아서 먹튀하고 나오세요. 삼이공 밟고요. 자, 목표가 도달했네요. 삼일육 찍었죠, 여러분들? 삼일육 굿입니다. Good. 오늘 뭐 이, 뭐 이팔공을 안 줬어요. 뭐 이팔오, 이구공 근처에서 짧게 삼빵빵 돌파할 때 청산하고 최종 목표가 삼일육. 그쵸? 그러면, 어, 얼추 꽤 수익이 났다 생각합니다. 아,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 일일삼일육까지 왔었죠. 뭐, 이제 지금부터는 보유자의 영역이고요. 여기서는 뭐, 신규 진입은 조금 거시기한 구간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이제 시장의 관건은 전일 고점 일일삼오육을 돌파하고 가느냐 안 가느냐. 오늘 조금 시장이 갭이 뜬 상태에서 시작해가지고 제가 이팔공, 이구공 근처에 들어가서 뭐 삼빵빵 근처 뭐, 뭐, 개, 뭐 사람에 따라서 삼빵빵이 될 수도 있고 삼일공이 될 수도 있겠죠. 그, 근처에 일청했고 최종 목표가는 삼일육이다. 롱포들은 익적을 거고 보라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따지고 보면 뭐 백사십 틱 정도 파동 나왔는데요. 뭐 먹고 장땡이죠. 먹으면 장땡입니다. <clears throat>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나서요, 전일 고점 뭐 삼오육까지도 파동이 나올 가능성도 있는데, 여기 들어가는 건 좀 리스크가 있으니까요. 그냥 관망하도록 하고 적은 수익이든 큰 수익이든 챙겨놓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더 가서 배가 좀 살살 아플라고 그러는데요. 그냥 어, 까치밥이라 생각하시고요. 어, 오늘 한, 저기 나스닥은 여기까지 챙긴 걸 하고 일단 어, 일 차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